계속 이어서 세 번째 영상입니다. 자, 72쪽에 아래에서 다섯 번째 줄입니다. 자, 모든 공공부분이 정부의 행정적 가치에서 민간기업의 경영적 가치를 강조하는 방향으로, 자, 여기까지가 신공공관리론이라는 얘기죠. 자, 조직이 변형되어가는 일종의 진화 현상이 일어난다. 자, 인간이 옛날에 원시인에서 현재의 모습으로 진화하는 것처럼 조직도 변형되고 진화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말은 100% 맞아요. 제가 볼 때는요. 자, 74쪽입니다. 자, 74쪽에 위에서 네 번째 줄이죠. 자, 이 강의자료 제가 지금 글씨가 좀 작게 인쇄돼서 그런데 여기 흡수라고 되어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자, 직접적 통제란, 자, 정부가 민간을 구체적으로 지시 명령하는 형태다. 간접적 통제란 정부가 의도적으로 유인을 하는 방향으로 하는 것이다. 여러분, 행정학을 지금 듣는 사람들이 여기 지금 거의 대부분인데, 그리고 행정학 공무원 시험 등을 준비하실 텐데, 또는 이런 공공기관에 취업을 하실 건데, 이 정부가 무언가를 통제한다고 하면 딱 두 가지예요. 크게 두 가지예요. 자, 강제성. 야, 하지 마. 너 하면 큰일 나. 벌금 등등 강제성. 그 다음 또 하나는, 야, 이거 좀 해주면 이거 줄게. 주고받고의 개념이에요. 간접적 통제는요. 자, 그래서 이 통제는 크게 두 가지다. 제가 볼 땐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직에 계속 계신다 그러면 직접적 통제, 뭐뭐를 하지 말아야 한다, 이런 것들은 법령에 다 나와 있어요. 하면 벌칙, 과태료 얼마, 벌금 얼마, 징역에 처한다, 이거는 이미 법령에 나와 있어요. 특히나 우리나라의 모든, 좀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만, 좀 법령이 긴 거, 좀 역사가 있고 역사가 오래되고 <clears throat> 전국에 있는 개인이나 기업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법률은 마지막 부분에 항상 나와 있는 게 벌칙이에요. 그 벌칙이, 아니 나는 전혀 해당 사항 없어, 그러는 분들이 많죠. 그러니까 그게 있는지 없는지 관심 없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벌칙에 딱 해당이 되는 일이 벌어지면 그때부터는 형사처벌이죠. 그래서 강제력이 의외로 강해요. 자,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간접적 통제라고 하면은 이제 지원금, 보조금, 그 다음에 하다못해 마일리지 혜택 같은 거, 이게 간접적 통제의 개념입니다. 자, 제일 대표적인 게 여름에 여러분 문 열고 냉방기구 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일반 상점에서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보통 다 유리문이고 진열 다 해놓고 문을 닫아놓고 냉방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 그 문을 닫고 열고가 지나가는 행인들에게는, 행인들, 특히 여행객이요. 여행객들에게는 그게 영향이 크다고 상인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문을 열고 있어야 사람들이 한 번쯤 들어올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는데 그 말이 일리는 있더라고요. 왜냐? 여러분, 문 닫혀 있으면 어떻게 들어갑니까?
문 열고 이렇게 밀든지 당기든지 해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게 귀찮은 거예요. 고객들이 그게 귀찮은 거예요. 이 겨우 문 밀고 이 당기고 밀고가 귀찮기 때문에 안 들어온다는 그 주장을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예전에요. 그래서 문을 열고 에어컨 제일 강하게 틀어놓고, 자, 물론 그걸 단속하는 분들이 계시죠. 단속하면 이제 과태료가 제가 알기로는 한 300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또 장사가 잘 되는 경우는 흔쾌히 내요. 흔쾌히 내요. 그럼 옆에서 누군가 물건을 사죠. 근데 물건을 사는 사람이 한 사람이 300만 원, 500만 원어치의 물건을 사요. 굉장히 허탈합니다. 그런 그 단속 현장 같은 거 혹시 그런 걸 하실지 모르겠는데, 자, 과태료 저 죄송한데 냉방기구 좀 문 열고 하셔가지고, 자, 300만 원, 아주, 아주 뭐 편하게 300만 원. 근데 옆에 누군가 손님들은 한 사람이 300만 원, 500만 원, 때로는 1000만 원어치의 물건을 사죠. 굉장히 허탈해요. 제가 이제 이런 단속하는 입장도 들어보고 단속 당하는 입장도 제가 한 7, 8년 전에 들어봤는데 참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단속은 단속대로 하는 거고, 자, 거래, 물건 사고팔고 하는 그 거래 행위는 거래 행위대로 동시에 같은 공간에서 돌아가는 거예요. 아니, 저는 그 장면을 두 개를 보고 얘기도 듣고 이 얘기도 듣고 하니까 제 머릿속에 뭐가 생겨? 아, 이거는 규제. 아, 이건 규제 행정이구나. 어? 이거는 시장 영역이네? 그 같은 공간에 두 개의 현상이 공존하는 거죠. 이게 이런 걸 발견하는 사람이 이제 흔히 말해서 공부를 좀 이제 흔히 말해 학자 같은 이제 경우인 거고, 그게 아니라 딱 그에 맞는 수단, 역할을 충실히 하시는 분들이 이제 공직에 계시는 분들입니다. 또 물건을 잘 팔고 사고 하는 이런 게 소비자 이제 생산자예요. 그거는 뭐 그 나름대로 역할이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74쪽에 이제 표가 있는데 그 표는 안 보셔도 되고 밑에 설명을 좀 보세요. 자, 74쪽의 중간입니다. 흡수작용. 자, 흡수작용인데 정부의 완전한 소유와 책임 아래 기업을 설립 운영하거나 민간에서 아예 그냥 가지고 와서 직접 운영하는 거다. 예, 대표적인 게 이제 우체국, 그 다음에 쌀, 그 다음에 조달청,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원단의 타협작용이란 자기 자본의 50% 절반 이상을 정부 소유로 한다. 자, 우리나라는 이런 타협작용에 있는 공기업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대신에 주식, 특히 이제 주주의 역할로 이제 통제하는 경우가 있고 여러 가지의 뭐 것들이 있는데, 자, 타협작용은 그래도 그 민간 영역에 들어올 수 있게끔 한다는 얘기.
자, 그리고 75쪽에 위에서 네 번째 줄입니다. 규제작용은 자, 아까 얘기했던 법규의 제정이나 강제력을 배경으로 직접 통제한다. 자, 가격 통제 등등입니다. 아까 얘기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문단 유인작용은 정부가 민간 경제활동을 뭐 통제한다기보다는 자발적으로 좀 하면 좀 정책을 좀 유연하게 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요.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환경 분야가 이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크게 뭐 정치, 경제 상호작용 4개라고 하는데 표를 굳이 보시지 않더라도요. 그냥 이해가 되는 내용들이죠. 아, 흡수, 타협, 규제, 유인이 있구나. 요 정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76쪽이요. 자, 76쪽에 위에서 이제 일곱 번째 줄이요. 그 밖에 심리적 요인으로 선진국의 발전을 보고 발전 도상국도 성장에 대한 강한 욕구를 가지게 되었다. 아까 얘기했었어요. 우리는 1960년대쯤에 아, 우린 도대체 누구를 보고 한번 가야 될까? 다행히 그런데 우리는 그 한 가의 국가를 모델로 한 게 아니라 굉장히 여러 국가를 모델로 해요. 자, 대표적인 게 미국, 그 다음에 일본. 자, 그리고 당시에 우리보다 잘 살았던, 지금은 아니지만 당시에 잘 살았던 여러 국가에 뭐 흔히 말해서 이 외국어가 좀 되고 공부 많이 잘하시던 분들이 대표로 가죠. 가서 이것저것 다 배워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특별히 어떤 나라를 딱 두고 모델을 삼는다 이런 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선진국에서, 나름 선진국에서 뭐가 잘 됐다 그러면 전부 수입하는 나라에 속해요. 우리나라는요. 자, 이제 우리나라가 그 사실상 선진국에 지금 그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선진국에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현재 개발도상국 입장에서 우리를 굉장히 이제 좀 많이 배워가려고 하죠. 행정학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전자정부, 우리가 인터넷 답답하면 못 참잖아요. 그 전자정부는 우리나라가 압도적으로 그 잘 돼 있는 나라고, 제가 보기에는. 자, 그리고 이 공기업도 마찬가지. 야, 쟤네는 어떻게 저렇게 성공하는 공기업이 됐지? 진짜 아무것도 없던 요 작은 조직에서 지금은 전국에 막 수만 명의 구성원이 있는 저런 조직을 어떻게 컸을까? 굉장히 관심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그 시스템이 잘 돼 있고 그 구조가 좀 탄탄하게 잘 돼 있는 나라에 속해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에서 오히려 그 우리 거를 배워가는 일도 많습니다. 특히 이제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요. 예전에 냉전 체제, 그러니까 미국과 소련의 대립 체제였을 때 이제 냉전이 붕괴되면서 제가 유치원 때 이제 1988, 89년도쯤에 그 냉전 체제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자, 당시에 소련과 같은 그 노선을 가지고 있었던 여러 나라들이 있죠. 지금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 나라들이 이제 제일 그 본받고 싶은 나라가 이제 대한민국 같은 나라예요. 자, 왜냐?
자, 예전에 뭐 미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이렇게 두 나라가 이제 가장 강한 나라, 강대국이고, 나름대로 그 순서가 있어요. 나름대로 순서. 야, 뭐 예를 들어서 자, 미국 다음에는 어느 나라, 뭐 1등, 2등, 3등 이렇게 뭐 소련은 1등, 그 다음에 2등, 3 이렇게 있었는데 갑자기 저 아래에 있던 대한민국이 이제 굉장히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반대편에 있는 그 낮은 순위에 있었던 국가들이 그렇게 큰 성장을 하질 못해요. 의외로요. 자, 그러다 보니까 너무 부러운 거예요. 아니, 이게 대한민국 어떻게 저렇게 완전히 밑바닥에 사실 완전히 그 위로 지금 올라온 상태거든요. 그 반대편 그 노선에 있었던 국가 입장에서는 야, 우리도 나름대로 노력을 했는데 왜 쟤네는 저럴까? 그게 아주 독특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뭐 이런 그 좋은 뭐 노하우, 비법 같은 거를 굉장히 알고 싶어 하죠. 쟤네가 뭐가 있길래 어떤 특정한 지식이냐 아니면 기술이냐 뭐 인간, 그 사람의 어떤 뭔가가 있느냐 이런 거를 알려고 무진장 노력을 합니다. 왜 그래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이런 걸 알고 싶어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뭐 시장 실패 치유를 위한 공기업까지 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 77쪽이에요. 맨 아랫줄이요. 맨 아래 작은 글씨 빼고 맨 아랫줄. 우리나라에서 1990년대 말 IMF 외환위기, 자, 국제통화기금의 외환위기에서 뭐 한국자산관리공사를 통해서 뭐 많은 공적 자금을 뭐 투입하고 시장 실패, 당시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어렸을 때일 텐데 완전히 엉망진창이었죠. 자, 이거 제가 중학교 이제 3학년 때 이제 교실에서 IMF요. IMF 총재가 와서 이제 그 서명하는 거를 저희가 생중계로 봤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막 사람들 울고 그랬다. 저희 울고 막 나라 망했다고 생각해 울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되나, 인젠 죽는 거. 왜냐? 그런 경우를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거예요. 왜냐? 그거는 그 경제. 자, 지금까지 우리가 정치적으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그 다음에 전쟁 때문에 사람이 죽고 사는 거, 뭐 병들고 이런 경우 겪어봤는데, 갑자기 경제, 흔히 말해서 돈 때문에 이게 우리가 죽을 수 있겠다는 생각, 나라가 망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은 우리나라 5000년 역사에서 그게 처음이에요. 아, 경제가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겠구나. 돈이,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돈이 사람도 죽이고 살리고, 기업도 죽이고 살리고, 국가도 죽이고 살릴 수 있다는 거를 처음 깨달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한 번도 겪어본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까지 단군 할아버지 이래 5000년 동안 처음 겪어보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당황을 했었죠. 다만 그런 그 시장 영역, 기업이 그냥 그 줄줄이 도산하고 은행도 뭐 거의 뭐 없어질 뻔한 은행들 등등이 이제 주식시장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이제 뭐 이것저것 좀 정리를 하느라고 많은 노력을 했죠. 이게 그 진짜 말로 표현하면 더 이상하고요. 유튜브 영상에서 그냥 IMF 치면은 뉴스 한 100개 이상 나올 거예요. 아무거나 한 두어 개쯤 보세요. 그러면 이해가 금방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금모으기 운동이라고 하죠. 뭐 집에 있는 백일반지부터 돌반지까지 다 나갔어요. 다 나갔어요, 진짜로. 다 나가서 그 국민적인 저력, 힘을 좀 보여주고, 그러다가 이제 2년 반 만에 우리나라가 외환위기에서 탈출을 하는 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져요. 제가 볼 때는. 그게 외환위기, 그러니까 IMF에서는 최소한 한 5년 정도를 보고 있었던 건데, 우리나라가 2년 반쯤 만에 이제 IMF를 벗어났습니다 해서 이제 그 완전히 새 출발하는 느낌으로 간 거죠. 다만 그 이후에 그 시기부터 대학생들의 취업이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그건 지금까지 계속, 계속 이어지는 20년 동안 이어지는 얘기입니다. 취업이 어렵고, 그 다음에 비정규직이라는 단어가 처음 생겼고, 명예퇴직이라는 단어가 처음 생겼죠. 근데 지금은 여전히 그거는 남아있는 거고요. 그때 그 2년 반 동안 그 어마어마한 일들이 생기고, 뭐 기존에 뭐 잘 나갔던 거 다 제도가 없어지고 뭐가 없어지고, 그 새로운 것들이 그 사건을 계기로 계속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청년 실업 그리고 취업에 관련된 연구를 많이 하는 사람인데, 그때가 최고 우리나라의 그 격변기였어요. 예측 불가능한 그 기간이어가지고 그때를 기준으로 모든 게 새롭게 바뀌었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만 재수가 좋아서, 정말 우리나라의 재수가 좋아서 2002년도에 이제 월드컵, 한일 월드컵이 끝나자마자 한일 월드컵이 이제 대성공을 거두어가지고 이게 우리나라가 이제 급격하게 분위기가 급격하게 좋아진 거는 맞아요. 그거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엄청난 그 스포츠 행사가 없었으면은 굉장히 더 우울한 그리고 좀 그 비관적인 그런 생각들이 더 지속이 됐을 거라고 봐요. 다행스럽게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 정도. 왜냐하면 이게 공기업을 설명을 하는데 그 어느 정도의 그 사회적인 배경은 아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이해하기가 쉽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또 다음 그 계속 이어서 이제 준정부 뭐 조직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